같이 꽃과 같이 꽃과 함께 꽃과 같이.
삼월 삼십일일과 사월 일일의 차이를, 격차를 느껴보셨나요? 날짜로는 하루 차이지만 달수로는 한 달 차이잖아요. 그런데 올해 정말 제가 삼월 삼십일일과 사월 일일에 그 한 달의 차이를 절실히 느꼈습니다. 삼월 일일에 그렇게 춥고 쌀쌀했는데 사월 일일이 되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정말 봄 기운이 완연하던지요. 그리고 꽃들도 삼월 삼십일일의 꽃과 사월 일일의 꽃이 그렇게 확연히 차이가 날 수가 없었어요. 거기에 사월 삼일 비가 오고 난 꽃향기 정원에 비 오던 날의 수채화가 얼마나 예쁘게 그려졌는지 아셔요? 이렇게 빗방울이 맺힌 꽃들이 너무도 산뜻하고 싱그럽고 상큼한 거예요. 이제 삼월 막바지에 핀 꽃들이 한참 전성기에 다다랐습니다. 이 향기별꽃 좀 보셔요. 딱 한 송이 분홍색 향기별꽃이 나타났어요. 향기별꽃도 완전 전성시대입니다. 꽃향기 정원이 이름 그대로 향기 로운 사월을 맞이했습니다. 한박 가득 된 이 향기별꽃, 그리고 이 엄청 귀여운 봄맞이꽃도 피기 시작합니다. 제가 이 봄맞이꽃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이제 슬슬 피기 시작하니까 사월 한 달 내내 이 봄맞이꽃들이 또 이 꽃향기를 아주 설렘 가득한 날들로 만들어 줄 것 같아요. 이 봄맞이 꽃이 펴야 비로소 봄이 온 듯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무스카리 또 전성시대입니다. 토실토실 무스카리. 그리고 이 비 맞은 진달래 좀 보셔요. 비 오던 날의 진달래 수채화. 그리고 또 너무도 예쁜 꽃이 폈어요. 이게 앵두꽃인데요. 무슨 앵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올해 처음 피었거든요. 제가 어느 분한테 아주 작은 꼬마 앵두나무를 하나 얻어서 이 지금 몇 년을 키웠는데 몇 년 만에 꽃이 이렇게 탐스럽게 나무 가득 소복히 핀 거예요. 너무 예쁘죠, 이 앵두꽃. 그리고 수선화도 비 맞은 수선화, 비 오던 날의 수채화. 수선화가 이제 다양하게 피기 시작합니다. 왕수선화에 이렇게 무늬 색상이 들어간 수선화 등등등등 계속해서 골고루 수선화들이 피어줄 겁니다.
이렇게 향기수선화도 향수선화도 폈고요. 이제 꽃향기 정원에 야생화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피기 시작합니다. 이 깜찍하고 귀여운 정말 땅에 붙어서 봉우리들이 생기는 이 꽃이 삼지 구엽초 꽃인데요. 잎이 나기 전에 꽃이 먼저 펴요. 그런데 이 꽃이 얼마나 작은지 얼마나 귀여운지 모릅니다. 삼지 구엽이란 세 가의, 세 개의 가지에 잎이 아홉 개거든요. 그러니까 가지가 세 개 있는데 한 가지에 세 개씩 해서 아홉 개의 잎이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새로운 튤립이 피었는데요. 원종 튤립이에요. 원종 튤립을 제가 한 서너 종류를 작년 가을에 구입해서 심었거든요. 그 중에 첫 번째로 핀 원종 튤립이에요. 아주 소박한 원종 튤립입니다. 제가 요렇게 소박한 색들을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또 화려한 이 튤립도 피었습니다. 산수유는 이제 거의 막바지에 들어갑니다. 비오던 날의 수채화, 산수유 수채화 꽃도 막바지를 향해 달려갑니다. 그리고 또 꽃향기 정원에 터줏대감 할미꽃이 피었습니다. 할미꽃들이 이제 귀한 꽃이 되었어요. 요즘에 할미꽃 보기 참 어렵지요. 그런데 이렇게 예쁜 할미꽃을 글쎄 이 고라니란 놈이 꽃을 똑똑 잘라 먹은 거예요. 할미꽃뿐 아니라 돌단풍도 꽃만, 잎이 이렇게 무성한데 잎은 놔두고 꽃만 똑똑 잘라 먹었어요. 참. 그리고 꽃향기 정원에 또 이렇게 예쁜 노란 제비꽃도 폈어요. 이게 해마다 씨를 받아다 뿌렸는데 몇 년 만에 처음 이 예쁜 노란 제비꽃을 만났습니다. 그리고요, 또 노란색 금붓꽃도 폈습니다. 이 노란색 금붓꽃은 작년에 어느 분이 선물 보내주셨던 거거든요.
이 예쁜 보라색 빙카도 이제 점점 전성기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. 가지가지마다 점점 빽빽히 보라색 꽃들이 피어나고 있어요. 한겨울 그 추위를 다 견딘 이 빙카들의 생존력, 거기에다가 또 이 미모, 얼마나 예쁜 빙카인지 모릅니다.
둘이 둘이 사이좋게 있으니까 더 예쁘네요. 국민색, 보라색.
풀꽃들도 너무 예쁜 사월입니다. 봄까치꽃, 냉이꽃 등등 이렇게 풍성하게 예쁜 풀꽃들도 많이 피었습니다. 그리고 이 자주개물주머니도 이제는 완전 전성기입니다. 산개물주머니도 전성기에 다다랐고요.
원래 개불주머니란 옛날 어린아이들 주머니 끈 끝에 차는 세모 모양의 작은 놀이개였습니다. 그 놀이개 모양으로 생겨서 개불주머니라는 이름이 붙은 듯 합니다. 사월 첫 주 꽃향기 정원의 주인공은 뭐니뭐니 해도 이 히아신스 같습니다. 색색의 히아신스가 얼마나 탐스럽게 피었는지 향기는 또 온통 꽃향기 정원을 가득 채웁니다. 보는 여러분들도 코끝이 아주 향기롭지요. 그리고 요즘 동백꽃이 절정에 다다랐는데요. 이 동백꽃은 우리 교회에 핀 동백꽃입니다. 한아름 커다란 이 동백꽃이 저희 교회 역사가 육십오 년이 됐는데요. 이 동백꽃의 역사는 육십오 년까지는 아니더라도 몇십 년은 충분히 됐을 거예요. 그래서 나무도 제 키보다 훨씬 크고요. 올해 따라 꽃이 얼마나 많이 폈는지 해마다 많이 피긴 하는데 올해는 특별히 더 유난히 많이 핀 듯 합니다. 동백꽃처럼 이렇게 화려하고 날마다 예쁜, 그리고 히아신스처럼 향기로운, 날마다 향기를 바라는 사월, 정말 아름다운 향기로운 사월 보내시기 바랍니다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.